이천이십오년 사월 십구일 용띠에게는 조용한 기회가 스며드는 날입니다. 말보다 움직임이, 주저함보다 단호함이 더 잘 통합니다. 출생연도별 운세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천구백오십이 년생 임진, 너무 많은 걸 끌어안지 마세요. 오늘은 줄이는 선택이 운이 됩니다. 금전 남의 일에 돈 얽히지 않게 주의, 연애 상대의 부담을 덜어주는 날, 조심할 점 지나친 개입, 좋은 색상 올리브, 천구백육십사 년생 갑진, 당신이 움직이면 주변도 따라옵니다. 단, 방향은 미리 점검해야 해요. 금전 묵은 거래 재진행 가능성, 연애 오랜 관계일수록 안정, 조심할 점 무계획한 행동, 좋은 색상 흰색, 천구백칠십육 년생 병진, 이제는 당신도 지켜야 할 게 생겼습니다. 그 책임감이 오늘을 바꾸는 힘이 돼요. 금전 약속 지키면 돈도 들어옵니다. 연애 내가 먼저 안정 줄 때, 조심할 점 말보다 행동, 좋은 색상 검정, 천구백팔십팔 년생 무진, 머릿속 생각만으로는 오늘 운을 못 씁니다. 지금은 한 발 먼저 나설 때예요. 금전 빠른 결정이 유리, 연애 감정 표현이 핵심, 조심할 점 실행력 부족, 좋은 색상 하늘색, 이천 년생 경진, 오늘은 내 생각이 맞다는 착각을 버리세요. 고집은 흐름을 막습니다. 금전 무리한 지출보다 절제, 연애 의견 차이를 존중해야 진전, 조심할 점 독선, 좋은 색상 크림색, 이천십이 년생 임진, 작은 말 한마디에도 감정이 섞일 수 있어요. 되도록 말은 부드럽게, 행동은 신중하게. 금전 소비보다 절약이 유리, 연애 친구와 오해 생기기 쉬움, 조심할 점 말투, 좋은 색상 회색, 용띠 여러분, 오늘은 겉으로 조용해도 내면에선 중요한 변화가 시작된 날입니다. 생각보다 움직이는 쪽이 먼저 기회를 만납니다. 다음은 뱀띠 운세입니다. 흐름을 잇고 싶다면 구독과 확인은 필수입니다. 운세의 중심, 내일 또 제가 안내해드릴게요.